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부속 건물 완성.
발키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을 내리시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전투가 날 부른다.
SCV 준비 완료.
지하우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응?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훌륭한 결정.
발키리 준비 완료.
뭐? 훌륭한 결정이야.
작업 끝.
한번 해보지. 시간이 됐군.
발키리 준비 완료.
그래, 알겠네.
발키리 준비 완료.
응? 어서 결정을 내리게. 응? 응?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응? 그래, 알겠네.
발키리 준비 완료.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이 됐군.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발키리 준비 완료.
이샤 투.
네, 대장님.
발키리 준비 완료.
걱정 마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지미.
작업 끝.
갑니다.
발키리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작업 끝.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지미.
뭐? 응? 응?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작업 끝.
발키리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발키리 준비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발키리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SCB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SCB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SCB 준비 완료. SCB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뭐? 뭐? 내가 한가해 보이나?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걱정 마십시오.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
발키리 준비 완료.
그래, 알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자.
발키리 준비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자.
듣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뭐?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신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발키리 준비 완료.
아, 좋아. 여기는 지미. 갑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업그레이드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발키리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발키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발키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